뭐 생각, 한 생각도 일으키지 말아라. 뭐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들을 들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로지 관찰만 하는. 예. 근데 그렇게 오로지 관찰만 해서는 지혜가 생겨나지 않거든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생각을 해줘야 돼요. 생각이 뭐 나쁜 게 아니거든요. 사야도 말씀에도 보면은 번뇌도 생각을 하지만은 지혜도 생각을 한다라고 해요. 번뇌도 말을 하지만 지혜도 말을 해준다. 그래서 그 지혜가, 지혜의 말을 들어야 돼요. 지혜의 말을. 관찰이 힘이 있어야 돼요. 관찰력. 그리고 관찰력이 힘이 좋고 정보가 쌓이고 그것들이 지혜가 됐을 때 지혜가 이제 빨리빨리 얘기를 또 해주죠. 음. 그다음 그 관찰이 이제 그거예요. 사띠. 알아차림. 우리가 지금 하는 거 계속해서. 알아차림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알아차림이 있는 게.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알아차리면 돼요. 본인이 몸을 알아차리는 게 능숙하다. 그럼 몸을 알아차리시면 되고요. 느낌을 알아차리는 게 능숙하다. 그럼 느낌을 알아차려도 괜찮습니다. 거기서 좀 더 들어가서 뭐 마음을 알아차린다 하면 마음을 알아차려도 돼요. 더 나아가서 법을 알아차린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고 그걸 알아차리게 되면은 그걸 알아차려도 됩니다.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음, 들어오면서 알아지는 게 좋고, 내가 막 지금 안 보이는데 억지로 찾아서 아, 그 찾아서 할 필요는 없다 그거예요. 음, 다시 법을 알아차리는 게 어렵다. 그럼 다시 또 마음을 알아차리면 되고요. 마음을 알아차리는 게 없다. 그럼 다시 느낌을 알아차려도 되고, 느낌을 알아차리는 것도 어렵다. 그럼 다시 또 몸을 알아차리면 됩니다. 음. 그래서 계속해서 그 알아차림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계속 알아차림이 이어지고 계신가요? 아니요. 알아차리고, 그러면 좀 범위를 줄여가지고 저녁 예불 하고 잠깐 좌선했잖아요. 음. 그, 안 끊어지던가요? 어떠셨어요? <laughs> 수행하실 때 질문이 많은 건 참 좋습니다. 왜? 그냥, 그냥 스님들이 말해준 대로 받아 그냥 그 복사기처럼 앵무새처럼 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 지혜가 발달이 안 되고, 그런 스스로 사유하는 것들이 참 우리 그 지혜도 보면은 지혜 종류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문, 문사수라고 하죠. 그 생각에서 아는 지혜가 참 중요합니다. 스스로. 답이 구해질 수도 있고 안 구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질문들을 했을 때 관찰의 힘이 좋아진다는 거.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마음이 이쪽 세계로 안 가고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런 질문들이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니까 수행을 하지 않고 살아가던 관념의 세상, 뭐, 뭐 범부의 세상, 중생의 세상이라고 하는 그 세상에 균열을 내줘요. 균열을. 조금씩 조금씩 금이 갑니다. 쌓이고 쌓이면은 어느 순간 어떤 법문을 딱 들었을 때 그 균열이 와장창 다 깨져버립니다. 관념이 깨져버려요, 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 성가에서는 뭐 단박에 깨닫는다 이런 말도 하잖아요. 사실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또 점진적으로 깨닫는 이거 말도 틀린 말이 아니고, 수행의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 점진적으로 가는 게 맞고, 하지만 어느 그 딱 그 시기, 모든 그 정보가 쌓이고 축적됐을 때 그 순간은 딱 한순간이거든요. 음, 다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도 주, 둘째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뭐 사실 테크닉이랄 게 없어요. 수행에. 수행은 어떤 테크닉을 막 요구하고 그런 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지금 계속 어떤 물소리, 물 흐르는 소리 같은 게 계속 들려오죠. 좌선할 땐 더 그게 뚜렷했었고, 음. 옆 사람이 부스럭거릴 때 마음이 갈 수가 있어요. 그죠? 음. 소리가 들리니까. 그럼 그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소리가 들렸을 때 마음이 가면은, 저 물이 이렇게 계속 흐르듯이 그 물 흐름은 놔두세요. 그냥 물 흐름을 막으려고는 하지 마세요. 물 흐름을 막는 게 아니라 그 흐르는 걸 그냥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흐르는 거에다가 고춧가루만 뿌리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그 흐르는 거를 고춧가루를 계속 뿌리려고 하죠. 이게 길들여지지 않은 마음들은. 그래서 옆 사람이 소리를 내면 막 신경이 날카롭게 막 반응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내가 열심히 좌선 중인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 응? 마음이 가면 그냥 가면 어 갔구나라고 알면 끝나요. 응. 뭐 왈가왈부가 할 것도 없어요. 가면 가는 줄 알고, 오면 오는 줄 알고, 앉아있으면 앉아있는 줄 알고, 알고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오면 그걸 알고 있으면 그걸 알고, 적막감이 느껴오면 적막감이 있는 줄 알고, 고요함이 있으면 고요함이 있는 줄 알고, 고요함이 사라졌으면 사라졌다고 그냥 알면 되고, 그렇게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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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알고 알고가 계속 쭉 이어져야지, 이어지면 음, 어느 순간 본인이 딱 그런 걸 알죠. 이제 몸이 법당에 있었으나 화장실에 있었으나 공양간에 있었으나 한 번도 이 현재 순간을 떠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그 현재만 딱 남습니다. 현재, 현재, 계속해서 현재, 현재, 현재. 응. 그때 마음이 참 힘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힘이 있고 그걸 마음이 많이 떨어졌다, 분리됐다라고도 하고. 그러면 옆 사람 이 뭐 부시럭거리는 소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정도도 아니고 누가 나한테 욕을 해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들려오는 소리일 뿐이에요. 소리의 주파수. 그 내용이 아니라. 이 바보야 라고 했을 때 그 바보야라는 관념의 의미가 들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주파수만 들려 이렇게. 음. 야, 이 땡중아 어, 해도 그냥 와, 신기하죠. 그러니까 저 사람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 뭐 저 사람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이 하는 말이 들려오는 것도 아니고 그 의미를 듣는 게 아니라 뭔가 알아지는 거 있는데 그냥 그냥 알아지는 것뿐, 그냥 예. 관념이 붙지 않는. 음. 그러니까 수행을 하면 새로운 세상이 이제 못 보던 것들이 보이니까 흥미가 생긴다 이런 말이 말씀하셔 해주셨는데, 근데 그러면은 수행을 하기 이전에 그 기존의 세상, 그냥 우리가 살아간 일상생활, 그것도 같이 가야 합니다. 그것도 타부시하면 안 돼요. 지혜는, 지혜의 가장 그 정말 기가 막힌 속성 중에, 특성 중에 하나가 수용하는 성질이에요. 거부하지 않고 수용. 지금 앉아 계실 때 지금 그 다리가 방석에 닿아 있는 느낌 아시죠?
예.
그 알, 그거 아는데 힘 들어갑니까? 집중할 필요 있나요?
네.
없죠. 지금 스님 말하는 거 들리시죠?
예.
들릴 때, 어, 들리는구나라고 알 수 있죠. 이거 집중해야지만 들을 수 있나요?
아니, 그냥 돼요.
어, 그냥 들리죠. 그냥 들려오죠.
예.
지금 저 보고 계시죠?
예.
음. 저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보여지나요?
예.
음. 내가 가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드-, 보여지나요? 전체적으로. 그냥 힘이 들어가나요?
예. 아니요.
안 들어가요. 똑같아요. 좌선이든 경행이든 일상생활이든 딱 그거 하나예요. 어떤 특별한 기교니 뭐 테크닉이니 앉은 자세니 발바닥을 어, 모양을 어떻게 해야 하느니 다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다 관념 가지고 하는 거예요. 관념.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응. 몸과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항상 나라고 하고 살아가잖아요. 내가 먹고 내가 하고 뭐 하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본인의 감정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살면서 좋은 일만 있는 거 아니죠? 또 그렇다고 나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닌데 항상 근데 좋은 일을 닥쳤을 땐 좋아하, 좋아하고 취하고 싶어하고, 나쁜 일이 닥쳤을 때는 그걸 피하고 싶어하고, 근데 피하고 싶어, 싶어 한다고 또 피해지나요? 그런 것들이, 음, 그런 감정들. 그러니까 되게 이 수행은 본인의 그 가장 원초적인 그 몸과 마음에 대한 그 원리를 이해하는 과정이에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바로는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관찰력을 키워내서 질문을 던지고 했을 때, 중요한 건 근데 관찰력이 먼저예요. 관찰, 관찰하는 거. 두려움이 많이 없어진다라는 부분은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두려움이 많이 없어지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없어지든 더 커지든 상관이 없어요. 없어지면 없어지면 아는 게 중요하고, 두려움이 더 커지면은 커진다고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는 게 정말 저는 알아차림 수행하면서 이 그 제가 스님이 개인적으로 그 느끼는 감명이 한마디로 요약이 된 게 뭐냐면요. 아무리 날고 뛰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아니다라는 표현밖에 생각이 안 나요. 뭘 해도 그냥, 그러니까 왜냐하면 알아차림은요, 항상 뭘 하든지 간에 뒤에 있어요. 그럼 그 뒤에까지 가면 또 다, 얘는 또 한 발짝 더 뒤에 가 있어요. 알아차림이 항상. 이게 참 놀라워요. 뭔가 지혜가 꿰뚫어 본다, 꿰뚫어 본다. 그래서 그걸 계속 뭐 정말 금과 옥조로 말씀하신 분들도 계세요. 어떤 법문만 나면 무조건 뭐 꿰뚫어 봐야 한다, 꿰뚫어 봐야 한다, 꿰뚫어 봐야 한다. 꿰뚫어 보는 건 결과거든요. 결과. 그러면은 원인을 건드리게 되면, 그러니까 원인을 가지고 수행하는 사람은 꿰뚫어 보는 것만 봐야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꿰뚫어 보여지는 걸 봐야 돼요. 꿰뚫어 보여지는구나. 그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를 봐야 돼요. 수동태. 그 수동태, 그러니까 꿰뚫어지는 것을 알아야지 그 무엇이 꿰뚫어 본다더니 결과적으로 다시 또 그 꿰뚫어 보여지는 거는 얘기 안 하고 꿰뚫어 본다라고만 얘기를 한다고요. 경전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주의를 좀 해야 돼요. 졸음이 오면은 졸음을 쫓아내려고 하죠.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해보니까 수행 초기에 많이 그랬어요. 졸음을 쫓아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눈이 감겨요. 졸음이 더 와요. 도무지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휴 모르겠다. 네, 네 맘대로 해라. 내 졌다. 딱 하니까 졸음이 딱 깨요. 놔버리니까. 내가 거기에 관여를 안 하니까 딱 졸음이 깨요. 그러니까 졸음이, 졸음이 우리는 안 좋은 대상이라고도 뭐 얘기를 하겠지만은 졸음을 대상으로 졸음이 깨버립니다. 그러니까 졸음을 대상으로 알아차림을 하기 때문에 알아차린다는 것만 가지고 하니까 이 졸음이 이제 얘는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어떤 그 졸음을 없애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목적을 그렇게 두는 게 아니에요. 내가 호, 아까 말씀드렸지 흐름에 개입을 하면 안 돼요. 육근경식의 흐름에 개입을 하지 마세요. 그게 감각기관을 수호한다는 표현이에요. 감각기관을 수호한다는 게 내가 나서가지고 일일이 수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씨씨티비 하나 딱 설치해놓으면 끝나요. 인건비도 안 들어요. 네. 자, 요트를 타고 가고 있다고 해볼게요. 모터, 모터로 가잖아요. 모터. 열심히 모터가 돌아가서 아주 그냥 잘 나가고 있어요. 근데 굳이 노를 저어야 돼요? 더 빨리 가게 하려고? 오히려 노를 저으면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줄어들겠죠. 그 마찰력으로. 네. 그거하고 똑같아요. 자연스럽게 알아지고 있는데 어떤 한 대상을 콕 집어가지고 한다? 그게 지금 계속 마찰력을 일으켜 해가지고 오히려 알아차림 힘이 가속도가 안 나요. 이미 가속도가 잘 나서 가고 있는데 왜 계속 브레이크를 밟냐고. 알아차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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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알아차림만 남을 때 나중에, 그러니까 그 요기들이 되게 좀 수승한 체험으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몸이 사라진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것도 알아차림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알아차림. 그러니까 알아차림이 포커스가 맞춰져야 돼요. 알아차림. 알아차림. 네. 그럼 뭐 몸, 몸만 사라질까요? 사라진, 사라진, 사라진 게 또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사라지면, 아, 사라지는 그 성질이 있구나. 또 생겨나면, 아, 생겨난 성질이 있구나. 예. 그런 이해들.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 원리. 음, 그런 게 중요하지. 근데 불이 꺼지면은 불이 꺼졌다고 깜깜하다고 싫어하고, 또 불이 켜지면은 아, 불이 켜졌으니까 밝다고 좋아하고, 그냥 단지 스위치, 아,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꺼지는구나. 스위치를 반대로 하면 불이 켜지는구나. 그 원리, 몸과 마음에 대해서 잠깐 제가 비유를 든 거예요. 음. 놓쳤으면 놓쳤으면 다시 알면 돼요. 놓쳤으면 놓쳤다고 알면 돼요. 그러니까 계속 알아차림을 내가 힘을 줘서 이렇게 붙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 그냥 놓쳤으면 아, 그냥 그건 그러니까 다시 리셋 하시면 돼요. 리셋. 그거에 대해서 낙담할 필요도 없고요. 예. 고전할 필요도 없어요. 놓쳤으면 아, 놓쳤다고 알면은 아는 순간이면 다시 알아차림이 돌아와요. 놓쳤으면 놓쳤다고 알고. 예. 이게요, 뭐 알아차림 잘한다고 부처님이 와서 뭐 상 주는 것도 아니고요. 못한다고 해가지고 부처님이 혼내시긴 하려나? <laughs> 어떤 특별한 기교니 테크닉이니 저는 그런 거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알아차림. 그게 제, 저는 그랬어요. 유일한 기교이자 테크닉이자, 예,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놓쳤다고 낙담할 필요도 없고, 알았다고 뭐 그렇게 기뻐할 필요도 없고, 그 알만, 알만 있으면 음, 그냥 enough, 충분해요. enough. 물론 수행 초창기에는 저도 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 그 발바닥 경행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들었지만은 힘을 많이 줬었어요. 힘을 많이 줘서 알아차리려고 하고, 물론 법문도 그 와중에도 법문은 들었었죠. 와이드하게 보라, 어, 넓게 봐라 하는 걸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힘을 주기도 하는데, 그런 과정들도 필요하긴 하죠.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런 것들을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점검을 하고 해서 점, 그 개선해 나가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우리가 항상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예.
좀 안 좋은 느낌은 없애고 싶어하고, 좋은 느낌은 취하고 싶어하고, 그게 로바도서거든요.
예.
탐진. 그럼 수행을 탐진으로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그 탐진으로 하는 건 수행이 아니죠. 굳이 수행 안 해도 우리 탐진으로 잘 살아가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그걸 건드리는 게, 그걸 문제시하는, 그러니까 수행에서는 아까 고춧가루 뿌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흐름에.
아, 그거예요.
예. 예. 건드리지 않는, 건드리지 말고 그냥 있으면 있는 줄 알고, 없으면 없는 줄 알고. 명상 체험에서 좋은 체험을 하잖아요.
예.
그럼 막 그걸 또, 그건 또 지키고 싶어해요, 또. 예. <laughs> 그죠?
예. 욕심이.
예, 그죠? 근데 그 원리가 다 같아요. 단지 플러스로 갔느냐 마이너스로 갔느냐 그 차이뿐이지. 그러니까 느낌이 있으면 느낌이 있는 줄 알고, 싫어하는 마음이 일어났으면 싫어하는 마음이 있었던 줄 알고, 그때 또 뭐 어디서 소리가 들리면 아 소리 있는 줄 알고, 계속 마음이 현재에 있어요. 현재, 현재에만. 현재 지금 어떤 대상을 알아차리고 있는가. 몸을 알아차리고 몸을 알아차리고. 그러니까 문제시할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건들지를 않는 거예요. 그 건들지를 않아야 여기 써있죠. 무아라는 거. 예. 건드렸다는 건 이미 내가 들어가 있어요. 물론 할 때마다 할 때마다 알, 알아차린다고 해가지고 다 무아가 아니라 이제 그것들이 성숙해졌을 때 무아라는 것도. 예. 좋은 느낌이 있으면 그 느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어떻게 마음이 반응하는가. 예. 싫어하는 느-, 반대로 또 싫어하는 느낌이 있으면은 싫어하는 느낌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싫어하는 느낌에 어떻게 마음이 반응하는가. 음.
그것을 알고, 알고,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알아차림을 떠나면 안 돼요. 그래서. 응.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일상생활 할 때도. 응. 사해도 법문에도 그게 있죠. 사해도하고 큰 사해도 법문에. 큰 사해도는 사띠 하나로 충분하다. 떼자의 사해도는 제자인데 알아차림 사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책 제목이 그래요. 근데 그 두 개 같은 말이거든요. 수행의 단계에서 아직 그 수행이 관찰 좋은 사람도 있어요. 관찰력은 참 좋아요. 알아차림은 참 좋아. 알아차림은 좋은데 그냥 거기 그 아는 거에서 그냥 끝나. 알고 알고 알고는 하는데 지금 뭘 알고 있느냐 맨날 얘 아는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고 끝난다고. 오늘도 오늘 물어봐도 그 대답하고 다음날 물어봐도 그 대답하고. 제가 그랬어요. 네. 저 제 얘기하는 거예요. 제 얘기. 네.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건 이제 좀 박차를 가, 가해줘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혜를 써주는 거죠. 그렇게 그때는 이제 좀 생각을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조사를 하고 이게 있으면 왜 이랬을까? 어떻게 됐을까? 그 생각을 써주는 것도 막 그 관념에 꼬리에 꼬리 꼬리 무는 게 아니라 그냥 왜 하고 어떻게만 던져놓는 거예요. 왜 하고 어떻게만 툭 던져내. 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음. 답을 찾고 안 찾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그거는 이후의 문제입니다. 답을 찾았으면 찾았다고 알면 되는 거고요. 못 찾았으면 못 찾았다고 알면 되는 거고요. 그거예요, 그냥. 그래서 알아차림에 좀 더. 응. 생각이란, 아, 잠깐 생각을 좀, 생각이 집중하고 있다, 좀 빠져들고 있다 하면은 좀 잠깐 멈추고. 생각의 힘이 강해요. 그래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또 물면은 그때 좀 몸을 알아차리시는 게 좀 더 좋고, 몸이 좀 대상이 이렇게 있으니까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으니까 다시 알아차림 좀 돌리고 알고 알고 그렇게 명상을 해보면은 참 하루 종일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데 그 이십사 시간 동안 나 자신을 위해서 할애한 시간이 정말 없었다는 것도 보게 돼요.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자, 본인, 자기 자신 몸과 마음인데 그걸 위해서 살아간 게 아니라 항상 타인을 위해서 살아가고 뭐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청소하시는 보살님께서 뜬금없이 질문, 말을 거시더라고요. 스님은 누구를 위해 기도하시나요? 누구의 평안을 위해 기도를 하시나요? 좋은 말들을 막 하고 싶죠. 그럴 때. 멋지게 보이고 싶어. 멋지게 보이고 싶고, 어, 폼나게 보이고 싶고, 어.
막 큰 스님처럼 보이고 싶고, 응? 예, 저는 일체 중생을 위해 기도를 합니다. 막 이렇게 대답하고 싶고, 그렇죠? 그래야 뭔가 좀 스님처럼 보이니까. 어. 그게 다 연극이거든요, 근데. 연극. 연극은 근데 언젠간 끝나게 되어 있죠. 수행이라는 것 자체가 누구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딱 하나, 한 사람. 내 몸과 마음이라고 하는 거. 그러다가 이제 그 내 몸과 마음에서 내가 이제 빠져나가죠. 그냥 몸과 마음. 그러니까 세계 평화라는 것도 한 사람 한 사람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재가자로서 열반을 얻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은 수행자의 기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 헛된, 그러니까 헛된다기보다도 너무 높은 그거 기대치를 주게 되는 건 아닌가 하는 또 우려도, 우려도 있어요. 스님들은 이럴 때 이제 경전에 보면 된다고 돼 있다 이렇게 딱 너무 이렇게 구렁이 단무 넘어가듯이 넘어갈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저는 제가 출가를 했었어도, 했, 했지만요. 출가자 생활을 하고 있지만 제가 수행에 있어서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항상. 나는 이번 생에 내가 열반을 얻지 못한다 해도 또 이번 생뿐만이 아니라 백생, 천생, 열반을 백생과 천생 동안 수행을 해서도 다음 생에서 수행을 해도 열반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는 이 길을 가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십시오. 네. 하심으로. 처음 갔을 때 어떤 스님이 저한테 물어봐요. 너는 왜 출가했냐고. 저는 이미 이제 쉐우민에서 위빠사나 수행을 접하고 이제 태국에 가서 출가를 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죠. 난 그냥 계속 알아차리기 위해서 출가를 했다. 그럼 그 스님이 피식 웃어요. 겨우 그것 때문에 출가했냐고. 그러니까 그 스님은 뭐, 야, 최소한 뭐 열반 이런 걸 얻으려고 출가해야지 이런 걸 원한 거죠. 에, 괴로운 거예요, 그거. 그렇게 목적을, 그러니까 목적 지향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인, 원인을 올바르게 갖추면은 결과는 올바르게 됩니다. 그게 뭐 시간, 시간의 문제, 시간 문제죠. <laughs> 시간 문제, 어떻게 보면. 예. 음. 출가 전에 프랑스어 과외를 좀 했었어요. 전공이 프랑스어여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아, 집안 사정이 어려운 걸 알고 이제 교수님이 어떻게 서울지검 검사님을 소개를 시켜주시더라고요. 검사님하고 이제 공부를 한 삼, 사 년 했어요, 같이. 그러니까 검사님도 제 처지를 알고 도와주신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고마우신 분인데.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어, 누구누구 씨는 이제 졸업하고 뭐 할 거예요? 아니, 저 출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아니, 왜, 어, 학교도 좋은 데 나왔겠다, 뭐, 어, 뭐, 인물도 좋겠다, 결혼하고 뭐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제가, 아, 저는요, 성격이 개차반이어가지고 <laughs> 네, 이번 생에 수행해서 마음을 닦아서 다음 생에 결혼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대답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